신세리 교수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유한대 문자와당 연구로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대만의 국립대만사범대학에서 이전국초간대사 연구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BK연구교수, 조선대학교 학술연구교수를 재직하고 현재 경성대학교 한국한자연구소 HK 교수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신세리 교수는 출토문헌 기반의 문자, 어휘, 문법 등의 상고중국어, 설문해자 기반의 한자 형음의, 그리고 출토문헌 기반의 고대사회와 문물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행 중인 봉건례 사여품목의 상징물과 기타 문물 분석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은 두 번째 과제로 해당 죽간본과 서주금문 각각에 출현하는 봉건례 사여품목의 관련성을 밝히고 분석한 어휘들을 문물로서 실체화하는 것이 연구의 목적입니다. 후속 연구로 중국과 한국의 문물 명칭을 비교 분석함으로써 문명의 변화 과정과 발전 경로에 대해 연구할 계획입니다. 신세리 교수는 이 연구는 고대 중국 문화의 측면을 조명할 뿐만 아니라 중국과 한국 간의 역사적 연관성과 문화 교류에 대한 더 큰 이해를 촉진하는 데 기여하는 의의가 있습니다.